여러분, 오늘 함께 읽으실 출애굽기 십이 장 오십일 절 말씀에 보면요, 그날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해 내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 사는 동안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이 하나님의 구원이 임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어, 이 오십일 절에서 말하고 있는 그날은요, 바로 마지막 열 번째 재앙인 모든 첫째 난 것들이 죽음을 맞이하고 난 바로 그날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아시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은 이 첫째 난 것의 죽음을 경험하지 않습니다. 아니죠. 사실은요, 정확히 말하면요, 모든 이스라엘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양의 피를 문가에 바른 그 가정에 머물렀던 이스라엘 백성의 첫째 난 것들은 죽음을 맞이하지 않고 구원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번 주 말씀에서 나누었던 것처럼 재난이 아니라 은혜를 경험하기를 원하고, 특별히 그러한 삶은 우리의 선택에 달려있다라고 짧게 나누었는데요. 바로 오늘 말씀이 그것을 다시 한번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이 임할 것입니다. 그리고 임했습니다. 그런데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동물의 피, 양의 피를 문가에 바르지 않는 이들에게는 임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피를 문가에 바를지 바르지 않을지는 선택이라는 것입니다. 이유, 그거 피를 어떻게 발라? 요즘 미국 어린 아이들 하는 것처럼 징그러워, 크리피해, 못 발라. 이러면 구원 없는 거예요. 우리 삶 가운데 성경을 읽고 예배 가운데 깨닫게 해주신 하나님의 말씀, 어우, 이거는 지금 못하는 거지. 이건 안 돼. 하면 구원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하나님의 그 무한한 능력, 그 구원, 이 애굽에서의 벗어나는 이것, 우리의 선택에 따라 결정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YEPUM 매일 말씀 함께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 사는 동안요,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하는 선택, 그것을 하는 저와 여러분 되면 좋겠습니다. 아마 지금 이 영상을 듣고 계신 분들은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묵상하고 적용하고 살아가는 그 첫 번째 단추를 아주 잘 끼우고 계신 거라 확신합니다. 오늘 하루 사는 동안 그렇게 더욱더 하나님께 가까이, 하나님께 순복하며 하나님을 따라가는 삶 되기를 간절히 소원하며 오늘도 샬롬입니다.